이 원주 자유시장에서 식사를 하시고 후문으로 나가다 보면 이렇게 어, 찻집이 몇 군데 보이는데요. 그 중에 좀 카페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꾸며놓은 것 중에서 네, 이곳은 주인장분께서 미술을 직접 그리셔서 작품을 전시해 놓고 계시는 그러한 찻집이라 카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곳에는 베리에이션 커피를 비롯해서 믹스 커피도 이렇게 팔고 있는데요. 네, 이 자유시장에 오셨을 때 한 번쯤 들려서 작품도 감상하시고 커피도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카페 아지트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. 상권이 팔 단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